와! 와, 왜 이렇게 무서운 소리 나는데? 아, 살려주세요. 아! 아! 에. 자, 오늘 해볼 게임은 바로 Red or Blue. 이 안에서 이 불을 다 켜가지고 탈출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키찌가 얼마나 걸릴 것인지. 두 개지. 난이도? 난이도 일반으로 갈게요. 그들은 당신을 가지고 놀며 즐기고 싶어 합니다. 아, 근데 이게 너무 워딩이 무서운데? 가지고 놀면서 즐기고 싶어 한다고? 뭐야. 오씨. 한번 시작해볼까요? 깨어나셨군요. 이제 게임을 하나 해보죠. 게임은 아주 간단합니다. 당신 앞에 있는 빨간 버튼과 파란 버튼 중 하나를 계속 누르기만 하면 됩니다. 화면에 적힌 글귀를 읽고 신중히 선택하세요. 글귀에 거짓은 없습니다. 믿으셔도 좋습니다. 어떤 선택은 앞에 있는 5개의 전등 중 하나를 점등시킬 겁니다. 모든 전등이 켜지면 당신이 승리합니다. 뭐 5개는 뭐 5개 정도면 금방 할 수 있지 않을까. 승리한다면 당신을 원래 세상으로 돌려보내드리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70% 확률로 30의 피해를 입습니다. 30% 확률로 70의 피해를 입습니다. 보자. 하! 아! 야, 30% 확률이 이렇게 높아? 아, 레전드네. 30% 확률이 이렇게 높은 거였냐고. 제기랄. 이 방 안에 적의 진입을 막는 성역을 생성합니다. 체력을 10에서 60 회복합니다. 아니야, 아직 30 괜찮은 것 같아. 성벽을 구축하자. 빵 vs 탄창 2개. 빵 먹으면은 뭐가 돼? 피 회복하는 건가? 빵 먹어볼래. 빵. 사용하기. 우와, 피 회복했잖아. 역시 빵이야. 역시 탄수화물이죠? 무작위 무기를 얻고 무작위 적을 소환할까요? 무기가 필요하긴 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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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기 가져와야 되는데? 무기가 있어야만 공격할 수 있어?
Nope.
아, 못 줬어. 아! <laughs> 어떻게 주워? 어떻게 줍냐고!
Nope.
어떻게 주워? 안 주워져요! 아, 수준이 아니고 안 주워진다니까. 와! 새끼. 자식. 와! 아! <laughs> 아니, 이거 맞아? 이 새끼, 뒤졌어. 없어졌다. 방 내부를 자유롭게 이동하는 짚라인을 설치합니다. 1분간 회복 효과를 발휘한 마법진을 소환합니다. 짚라인 설치해보자. 아, 이거야? 장난해? <laughs> 어떻게 타요? 안 타지는데? 어? 이야! 끝이야? 어쩌라고! 쟤 더 이상하잖아. 쟤 여기서 <laughs> 이걸 뭐, 왜 타는데? 방 안에 무언가 떨어지길 원합니까? 무언가? 이게 근데 몹이 될 수도 있는 거 아닌가? 그래도 한번 예 해볼까요? 음식이나 무기가 떨어질 수도 있잖아. 하! 아! 야, 이거 큰일 났다. 야, 더 이상 몹이 나오면 안 돼!
A few moments later.
죽여볼까? 죽이기 도전해볼까? 야, 이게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어떡하죠? 죄송해요. 지금 제가 저 개미 대가리 같이 생긴 애가 리치가 길어가지고 일단 딴 데로 보내야 돼. 파멸의 주사위를 굴려. 와! 와, 왜 이렇게 무서운 소리 나는데? 아, 살려주세요. 아. 아! 에. 야, 오늘 안에 탈출되냐, 이거? 스킵. 평화로운 음악 들어. 방 내부를 자유롭게 이동한 짚라인을 설치합니다. 1분간 회복 효과를 발휘하는 마법진을 소환합니다. 짚라인에 45% 확률로 2회 점등합니다. 점등합니다. 가자!
Nope.
아씨. 35의 피해를 입고 무작위 아이템 2개를 얻습니다. 45의 피해를 입고 고급 아이템 1개를 얻습니다. 2개. 고. 오! 헤. 헤. 15% 확률로 죽습니다. 하! 헤헤. 헤. 무작위 적을 소환합니다. 후자. 후자. 아! 아니, 이번에 좋았잖아. 최대 체력이 20% 증가하고 버튼을 누를 때마다 체력을 2 회복합니다. 총과 탄창 4개를 얻습니다. 오, 후자지. 후자지.
좋았어. 3% 확률로 점등합니다. 0.03% 확률로 방을 탈출합니다. 그지 같은 질문이죠? 그지 같은 질문이네요. 0.03 가자. 무작위 적을 소환합니다. 대 1부터 79의 피해를 입습니다. 깜짝아. 쟤는 괜찮아. 20% 확률로 점등합니다. 체력을 75 회복합니다. 20% 확률. 오, 점등됐어! 3분간 비가 내립니다. 라고. 어씨, 어씨. 굉장히 강력한 흉물을 적으로 소환합니다. 감각이 느려지고 최대 체력이 25 감소합니다. 아, 이거 흉물 소환에 어쩔 수 없다. 와! 점등된 전등 하나당 무작위 아이템 한 개를 얻습니다. 이거지. 좋아요. 먹고 죽은 귀신이 때깔도 좋으니까 빵 먹어. 체력을 전부 회복합니다. 75% 확률로 점등합니다. 와후! 이거지, 보자. 나이스. 빠바밤! 와우. 정말 대단합니다. 이렇게 빠르게 5개의 등이 모두 켜지다니 놀랍군요. 축하드립니다. 왜? 튜토가 끝난 거야? 죽여버리겠어. 어? 피해를 15 입고 앞으로 왜 1초마다 전자. 좋아! 좋았어. 후. 이 난이도는 당신이 이겨서는 안 되는 난이도였어요. 그럼에도 여기까지 도달한 최초의 인물이시니 정말 대단하다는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보상으로 원하는 바를 선택해 주시겠습니까? 원래 세상으로 돌아가기 대 트렁크의 비밀번호 알기? 아씨, 개 궁금하네. <laughs> 아, 원래 세상으로 돌아갈래. 아, 제 원래 세상으로 돌아갈래요. 저거 선택하면 어떻게 되는지는 인터넷 찾아보자. 유튜브 어때? 돌아갈래. 어, 왜 그래? 이제 와서 말씀드리지만, 에? 당신을 돌려보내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만약 이 방을 벗어나신다면 당신은 누군가에게 이곳의 존재를 알리게 될 것입니다. 만약 당신이 인간 세계에서 높은 지위를 노리고 계신다면 그 결과는 상상하기조차 골말합니다. 또한 지금까지 귀하만큼 뛰어난 실험체는 없었습니다. 여기를 벗어난다고 하더라도 기껏해야 수십 년 동안 무의미한 삶을 이어갈 것입니다. 오히려 위대한 연구의 귀중한 데이터로 남아 귀하의 삶을 마감해 주시기 원합니다. 받아들이기 힘드시겠죠? 이해합니다. 진정을 위해 잠시 동안 기억을 삭제해드리겠습니다. 야, 이거 비밀번호나 알려줘, 이런 제기를 그러면. 그리고 깨어나시면 다시 한번 게임을 진행합시다. 좋은 꿈 꾸시길 바랍니다. 예, 즐거웠고요. 화이트 엔딩이라고 하네요, 여러분. 화이트 엔딩이라고 하는 거 보니까 저거 열었으면은 다른 엔딩이 나왔을 것 같긴 하다. 유튜브를 한번 찾아볼까? 일단은 red or blue, 빨강 혹은 파랑 재밌게 해봤고요. 예. <laughs> 예. 미키증은 만족스럽고요. 여러분들은 재밌게 보셨다면은 좋겠네요. 아주 재밌었습니다.